고개를 조금 들어서 보면 로스산토스의 명물인 천문대도 일단 보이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오, 지금 거실 베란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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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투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하. 자, 요즘에 여러분 내 집 마련으로 많이 고생이 많으시죠? 아, 우리가 로스산토스에서라도 내 집 마련에 대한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서 오늘 투브로가 이렇게 찾아줘 홈즈 스틸트 아파트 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스틸트 아파트가 대부분 또한 가격이 그렇게 싼 편이 또 아니다 보니까 로스산토스 부동산 정책 특성상 집을 완전히 다 둘러보고 우리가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투브로가 오늘 스틸트 아파트의 전망이 어떤지 또 전경은 어떤지 모든 스틸트 아파트의 실내 인테리어와 전망에 대해서 오늘 한번 여러분께 공유해봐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스틸트 아파트의 전망과 view를 한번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Let's go! 자, 이제 구독하자. 네, 여기는 여러분 2113 메드웨인 썬더 애비뉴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일단은 왼쪽 부엌 창문 쪽으로 바라보면 여기 나무가 딱 막고 있고 이웃집이 딱 막고 있어서 하늘을 보기에는 괜찮을지 몰라도 다소 이렇게 이웃집과 나무가 막고 있기 때문에 전망이 좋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네요. 거실 전망을 한번 좀 보러 가보겠습니다. 뭐 풍경 자체가 뭐 예쁘다 못났다를 떠나서 굉장히 이웃과 강제로 <laughs> 친해져야만 할 것 같은 그런 전망이라서 두 분은 개인적으로 좀 비추합니다. 자, 메인 베란다 쪽 전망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집주인이라면 구청에다가 전화를 해서 요 눈앞에 펼쳐져 있는 나무들을 다 좀 잘라달라고 요청을 하고 싶은데, 사실 요 나무가 없으면 바로 저 앞에 보이는 저 건물은 호텔이거든요. 호텔 투숙객과 또 눈이 마주쳐야 하거든요. 전망을 떠나서 메인 베란다에서는 호텔 투숙객들과 눈을 마주쳐야 하고, 거실로 가면 이웃집 사람들과 또 눈을 마주쳐야 하는 굉장히 좀 감시를 받는 듯한 전망의 <laughs> 주택이 아닌가 합니다. 투브로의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가 바로 2874 힐크레스트 애비뉴의 인테리어의 모습입니다. 우선 부엌으로 나있는 창문을 바라보면 이웃집에 있는 정원이 내려다 보이네요. 사생활을 보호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별로 선호하시는 전경은 아닐 것 같네요. 자, 거실 쪽에 있는 전망을 보러 가겠습니다. 오, 수영장이 <laughs> 저희 집 앞으로 일단 좀 보여서 옆집 사람이 수영하는 모습을 볼 수는 있는데 이웃집을 관찰한다? <laughs> 뭐 그런 정도의 컨셉이 될 것 같고, 이런 전망을 선호하시는 분은 없을 것 같아서 패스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메인 베란다 쪽 창문은 어떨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베란다 쪽 창문의 풍경은 크게 나쁘지는 않네요. 요 베스푸치 해변 쪽으로 쫙 뻗어 있는 탁 트인 전망과 이클립스 타워가 바로 딱 보이긴 한데 뭐 전망을 망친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눈앞에 나보다 더 높이 <laughs> 있는 건물이 있는 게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약간 불호적인 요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여러분, 여기가 바로 2868 힐크레스트 애비뉴에 있는 전경입니다. 주방 쪽으로 가서 한번 좀 살펴볼게요. 주방 쪽에서 바라보는 전경은 이클립스 타워가 앞에 펼쳐져 있네요. 이클립스 타워도 로스산토스의 랜드마크 건물 중에 하나긴 한데 뭐 전망이 좋은 전망이다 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바로 거실 쪽으로 이동해서 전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거실 쪽에서 바라본 전망은 이클립스 타워가 보이긴 하지만 다소 멀리 떨어져 있고 희미하긴 하지만 집에서 바다가 일단 보이는다는 것 자체는 나름 장점이 될 수 있는 것 같네요. 그죠? 자, 메인 베란다의 전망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바인우드 주택 쪽이 거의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그런 전망이네요. 그죠? 바인우드 대저택의 숲이 우리 집 앞에 쫙 펼쳐져 있다 정도로 일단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여러분, 여기는 2866 힐크레스트 애비뉴에 있는 실내 인테리어입니다. 자, 우선 주방 쪽으로 일단 가볼게요. 전반적으로 하늘을 볼 수 있는 시야는 확보가 되어 있지만 답답한 부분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네요. 그렇게 좋은 전망은 일단 아닌 것 같고 바로 거실 쪽 전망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아, 여러분, 여기 도심 숲이 눈앞에 펼쳐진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클립스 타워 이웃집이 전망을 또 막고 있어서 막 좋다라고 표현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과연 베란다 쪽 전망은 어떨지. 자, 여러분, 자, 일단은 이클립스 타워가 베스푸치 해변의 일부가 이클립스 타워로 인해서 완전히 가려져 있는 것을 볼 때 S급 전망을 가진 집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힐크레스트 애비뉴의 전망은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가 바로 힐크레스트 애비뉴 2862번지의 집의 실내의 모습입니다. 자, 바로 주방 창문 쪽으로 가볼게요. 고개를 조금 들어서 보면 로스산토스의 명물인 천문대도 일단 보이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오, 뭐 설거지를 할 때마다 <laughs> 로스산토스의 랜드마크를 볼 수 있는 장점은 있는 창문의 전경입니다. 자, 그러면 거실 창문의 전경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오, 거실 창 쪽에는 로스산토스 천문대가 훨씬 더 확실하게 일단 보이고, 나름 바인우드 언덕에 있는 부잣집들의 수영장이 이렇게 보이면서 주택에서 살고 있다라는 느낌을 확실하게 좀 주는 그런 전망인 것 같습니다. 자, 메인 베란다 전망을 한번 보러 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와, 이 눈앞에 바인우드 언덕에 있는 주택이 바로 눈앞에 쫙 펼쳐져 있고, 탁 트인 전망에는 고층 빌딩의 이 전경이 펼쳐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862 힐크레스트의 전망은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밀턴 로드 2117번지에 있는 스틸트 아파트입니다. 요 주택도 역방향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야, 부엌으로 가고 있는데, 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시들지 않는 벚꽃나무가 요 부엌 앞으로 딱 펼쳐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 풍경의 사실 비밀은 버그에 의한 풍경이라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밑바닥이 다 보이죠? 자, 여러분, 거실 쪽으로 와서 보면, 오, 어쨌든 이렇게 왼쪽에 벽도 좀 막혀있고 하다 보니까 뻥 뚫려있는 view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소 좀 아쉬운 전망이 될 수 있겠네요. 바로 거실 베란다 view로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거실 베란다, 오. <laughs> 자, 거실 베란다 view가 나무가 있어서 그렇게 나쁜 전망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다소 좀 답답한 그런 느낌은 들 수 있는 전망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가 바로 와일드 오츠 드라이브의 실내입니다.
자, 왼쪽 창문 설거지를 딱 하면서 밖으로 바라볼 수 있는 창문 쪽에는 오래된 고목이 하나 딱 서 있어서, 야, 이거 설거지를 하면서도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view네요. 그러면 중문 쪽에 나 있는 전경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조금 딱 앉아서 식사를 할 때 이웃집에서 좀 약간 <laughs> 서로 좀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생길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뭐 거리가 다소 좀 있기 때문에 뭐 사생활 침해까지는 일어나지 않을 것 같고요. 주방에서 보이는 나무도 당연히 보이네요. 자, 그러면 이 집의 거실 풍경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베란다 쪽 풍경이거든요, 여러분. 야, 이게 참, 와일드 오츠 드라이브의 이 풍경은 왼쪽에 보이는 저 호텔과 도심 숲이 딱 보이고 집 앞에 펼쳐져 있는 요 높은 나무들 때문에 자연과 도심이 어우러져 있는 분위기를 물씬 내준다는 것을 일단 볼 수가 있네요. 자, 다음 3677 마운드 드라이브의 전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3677 마운트 드라이브도 버그가 이렇게 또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도로가 눈앞에 너무 가까이 펼쳐져 있어서 차가 지나다닐 때마다 이렇게 소음을 좀 느낄 수 있는 부분은 다소 좀 아쉬운 부분이네요. 이미 여기 부실공사거든요. 추천드리기가 힘든 전망인 것 같아요. 그죠? 자, 여러분, 나름 탁 트인 전경을 자랑하긴 하지만 이 벽 때문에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거실 view도 좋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자, 바로 베란다 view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렇게 집 앞에 나무가 두 개가 딱 심겨져 있고 상업지구에 건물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주택 위치가 높은 곳에 있어서 그런지 갑갑하게 막혀있다는 느낌은 일단 받지 않네요. 요 나무가 있는 것이 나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장점이 될 수도 있겠고, 나무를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당장 잘라야 되는 <laughs> 그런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여기가 바로 북헝거 애비뉴의 바로 실내입니다. 주방창으로 한번 먼저 가볼게요. 자, 여러분, 주방창으로 보이는 모습은 저 밑에 나이트클럽 건물이 일단 <laughs> 보이고요. 그러면 이제 식탁 쪽에 나 있는 창문의 전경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역시 도심이 보이긴 한데 다소 좀 삭막한 분위기의 전망을 볼 수가 있네요. 자, 과연 베란다 쪽의 풍경은 어떻게 펼쳐질지.
자, 여러분, 북콩거 에비뉴의 베란다 전경입니다. 우선 오른쪽으로 바인우드에 있는 고급 주택들이 보이고요. 살짝은 좀 애매한 전망이 보이네요. 자, 어쨌든 2044 북콩거 에비뉴의 전망은 보시는 것처럼 다소 좀 애매한 전망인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여기가 바로 북콩거 에비뉴 2045 번지의 실내입니다. 자, 그럼 일단 부엌창 쪽으로 일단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요 부엌창 쪽은 지금 다른 집 창문이 나 있어서 답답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풍경이네요. 요런 창문도 뭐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투브로 입장에서는 선호하는 창문의 풍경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거실창 한번 좀 보러 갈게요. 자, 거실창으로 딱 가서 딱 바라보는 풍경은 부엌창보다는 좀 낮고, 일단 전망이 뭔가 탁 트인 것 같으면서도 오른쪽에 있는 나이트클럽 주차장과 그리고 다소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고목이 조금 애매한 전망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메인 베란다 쪽 전망을 한번 보러 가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가 바로 메인 베란다 창문입니다. 눈앞에 여러가지 호텔들과 푸르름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고 전반적으로 약간 막혀있는, 뭔가 막혀있는 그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아요. 뭐 이런 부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집을 선택하시면 일단 뭐 될 것 같습니다.
두통, 치통, 생리통에.
투브로. 네, 여러분, 투브로가 생각했었을 때는 스틸트하우스 자체가 주택 특유의 아름다운 전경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일단 볼 수가 있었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주택이 가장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주택인가요? 투브로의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와일드 오츠 드라이브에 있는 주택이 가장 view가 아름다운 집이 아닌가 싶고요. 두 번째 정도로 선정을 하자면 2862 힐크레스트 애비뉴 집이 두 번째로 투브로의 기준에서는 괜찮은 전망을 가진 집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뭐 많은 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원하시는 전망을 가진 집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투브로는 여러분의 선택의 폭을 넓혀드리기 위해서 이런 컨텐츠를 준비하는 거니까 투브로의 찾아줘 홈즈 컨텐츠를 참고하셔서 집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덜컥 집을 구매하기에는 돈이 부족한데 내부 실내 인테리어가 궁금하신 부동산 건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투브로가 해당 건물의 인테리어를 다음 컨텐츠에 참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투브로의 구독자 여러분들이 하루빨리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을 그날까지 투브로의 찾아줘 홈즈 컨텐츠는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투바.